자, 제가 건뚱이가 오늘 아까 아침에 일 좀 하고 한 82,000원 찍고 어머니 식사 챙기러 들어갔다가 다시 출동했습니다. 예. 저기 내일 오전에 일찍 저기 예약이 잡혀 있어 가지고, 그래서 이제 대충 가볍게 대충, 예. 그래도 조금 자고 또 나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, 예, 일단 몇 시까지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한 맥시멈이 한 2시까지 하고 들어가는 걸로. 그러니까 그냥 쪽잠 자고 아침에 갔다 와서 또 조금 자더라도, 예, 아예 또 안 자고 또 출동하면 또 졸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제가 그래도 요새 조금 그 저번 달에 조금 이렇게 보충을 좀 많이 해가지고, 훨씬 이게 사람이 이게 일을 할 때는 못 느끼는데 쉬어보면은 그 택시 하시는 분들 일할 때는 못 느껴요. 내가 피로가 쌓여 있는지 아니면은 뭐 그런 상태인지를 못 느끼는데 쉬어보면은 아, 내가 피로가 엄청 쌓여 있던 상태구나를 느껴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 1회 정도는, 예, 무조건 쉬어주시는 게 좋아요. 예. 뭐 처음에 하실 때 아우 매다 많이 찍히고 막 욕심에 막 그렇게 하시는데, 그러다가 또 깜빡 졸면은 또 한 방에 도루묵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뭐 돈이 막 눈앞에 날라다니더라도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그냥 꾹 참고, 예, 재충전을 한다 생각하고 쉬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요일 날 쉬시는 거는 뭐 교회를 다니시면 할 수 없지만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저는 일요일 날 쉬시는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일요일 날이 의외로 쉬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요일 날이 일하기가 수월하고 매상이 살짝 많이 오르거든요. 그게 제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일요일보다는 월요일이나 요럴 때 쉬어, 월요일 아니면 맥히는 거 정말 싫다 그러면 금요일 날, 예. 금요일 날이 뭐 이렇게 많이 찍을 것 같지만 뭐 늦게까지 손님 있고 많고 하지만 그 금요일 날 그냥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안 쉬시더라도 금요일 날은 좀 늦게 나오시는 게 좋아요. 피로도를 위해서. 예. 늦게 나오셔가지고 좀 한 저녁 8시, 9시 나오셔가지고 차라리 그냥 저기 조금 이제, 아니, 그 혼자 타시는 분들, 제가 혼자 타니까 개인 택시 혼자 타시는 분들이나 1차 타시는 분들은 뭐 상황으로 제가 지금 얘기를 드리는 건데, 예, 그 조금 늦게 안 밀릴 때 막 하는 게 좋고, 예, 그리고 하여튼 제가 일주일에서 하루 쉰다면 저 같으면은 월요일이나 뭐 화요일 요 정도로 쉴 것 같아요. 예, 월, 화, 수 중에서. 예. 근데 월요일 날이 제일 하여튼 새벽에는 손님 제일 없다고 봐야 돼. 그거는 뭐 택시 조금만 해보시면, 예, 그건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여튼 간에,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냐면, 택시 얘기보다는, 제가 명달리에 지금 자연치유 하는 데 있잖아요. 어머니랑. 근데 여기가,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발생해요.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, 여기 오면 제가 이렇게 뭐 여기서 이제 주변에 누님들이나 아니면은 뭐 저하고 비슷한 연배 아니면은 저보다 좀 동생들이나 이렇게 보면 베프를 만나더라고요. 베프, 베스트 프렌드. 예. 약간 동병상련 같이 이렇게 이제 좀 아파하고 하니까 서로 정보 공유도 해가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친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서울 생활을 30년 넘게 했는데 사람을 거의 많이 뭐 진짜로 진정성 있게 이렇게 사람을 사귄 거는 뭐 거의 좀 힘들었거든요. 제가 좀 부족한 부분도 있긴 있었지만, 근데 여기 명달리 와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 사람을 꽤 사귄 것 같아요. 예, 나름 느낌으로. 예. 물론 뭐 막 진짜 뭐 베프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, 예. 그래서 이 명달리가 자연치유하는 데가 명달리거든요. 예, 양평 명달리인데 여기가 나는 자연치유하러 오는데 사람도 사귀어서 나가는 곳인 것 같아요. 예. 그런 저기 오묘한 비밀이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님도 보고 뽕도 따고, 네, 도랑치고 가재 잡고 와서 구들장에서 몸 지지고, 그리고 좋은 공기 좋고, 예? 좋은 데서 생활하면서 친구도 사귀고 맨발 걷기도 하고, 예. 또 뭐 밥 해주는 데로 들어가면 자연식도 하고, 예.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은데요. 근데 사실 몸이